<laughs> 나 아무래도 미친놈인 것 같아. <laughs> 나 아무래도 미친놈이 맞는 것 같아. 오늘 제가 해볼 거는 뭐냐면은 아기벌몬이 상향이 됐더라고요. 정식 오픈하기 전에 그 세계수 메타 많이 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아기벌몬만의 그 독창적인 시너지가 하나 있거든요. 이제 체력이 낮은 적 대상을 우선 공격인데 제일 낮은 애한테 집중을 공격한다 이거죠. 근데 아기벌몬만 있으면은 또 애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앞에 이제 공룡 시너지를 놔둬주고 아기벌몬이 한 마리를 다구를 하는 거지. 이게 또 공룡 시너지가 체력 증가라서 아구몬이랑 떠야 되는데 안 뜰라나? 일단 공룡 시너지를 일단 맞춰놓고. 근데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일단 아구몬이랑 아구몬 흑이거든? 그리고 나중에 가서 이제 길몬까지. 길몬까지 솔직히 바라보곤 있는데, 근데 아기벌몬이 왜 안 뜨지? 1코스트인데. 아, 떴어요. 나의 아기벌몬이 떴구만. 일단 아르마. 왜냐면은 수호 시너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와, 피오몬 이길 수 있겠니? 어? 뭐야, 이걸 이겼네. 제발 아기벌몬, 아기벌몬!
Nope.
아니, 아기벌몬이 안 나와요 왜. 야, 근데 벌써 성숙기가 두 마리네. 미친. 오. <laughs> 나이스. 야, 이거 꿀벌이 마나량이 되게 많이 든다. 근데 공격 속도도 막 그렇게 높지도 않네. 좋아. 아, 차라리 죽일 거면 얘를 먼저 죽이지. 저쪽에 이제 편집하기 편할 거기 때문에 가자! 좋아! 아기 벌몬 좋아! 야, 이 정도면 거의 이게 다구리 개쩐다니까? 안돼! 아씨, 와, 평타 한 대 차이. 아, 이것도 신성이 나를 유혹을 하지만 참겠어. 이게 레벨업을 빨리 하면 안 돼. 아기벌몬을 많이 받아야 돼가지고. 아, 이게 아구몬이랑 흑아구가 나와야 되는데 아구몬 흑아구가 안 나오네. 아, 걔네 둘이서 앞에서 버텨줘야 되거든. 나의 아기벌몬이 저기가 있네. 아, 앞에 애들이 너무 빨리 녹으니까 아기벌몬이 딜을 할 수가 없네. 아, 이게 아기벌몬 공격 속도가 좀만 더 빨랐으면 괜찮을 것 같았는데. 아니면 앞에 수인을 놔둬볼까? 공룡을 놔두지 말고 수인을 놔둬서 공격 속도를 올리는 거지. 아, 아기벌몬 한 두 마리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약 팔기 실패. 약 팔지도 않았어. 아직 약 꺼내지도 않았어. 악역 디지몬이랑 싸우는데 못하러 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것도 질 것 같거든? 봐봐. 야, 앞에서 버텨주질 못해! 안 돼! 아, 절대 안 지지. 어떻게 져, 이거를. 우리 아기벌몬 찾자. 딱 기다려라. 아기벌몬의 시대가 온다. 단독으로 있는, 오! 아구몬도 나왔어요. 아직 벌써 두 마리 순삭됐어요. 근데 내 디지몬이 네 마리, 세 마리가 충삭됐네, 앞에. 이거 진짜 앞에만 버티면은 가능성 있다니까? 버드라몬 개세네요. 야, 버드라부터 죽여야지. 뭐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 다음 누구야? 아르마몬 맞아? 그렇지! 아, 잠깐만. 이거 빨리 캐논 벌몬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아, 뒤졌다. 앞에 X다 버틴다. 진짜 개 버틴다. 봐봐! 이게 메탈 그레이몬이 버텨줄 거라고! 메탈 그레이몬! <laughs> 야, 이게 이기고 있다는 게 나도 존나 웃긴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실피드몬한테 공격당하면 답 없긴 한데. 실피드몬 있나? 있네. 개망했네. 한 명을 다구래, 한 명을. 뭐야? 저 새끼 피가 왜 갑자기 찼어? 어, 방금 뭐지? 왜 피가 찼지? 왜 찼지? 아, 악마용? 악마용을 했는데 왜? 아, 근데 풀피가 됐어 방금. 20골드 딱 돼. 좋았어. 아, 진짜 이거 아기 벌모만 진짜 다 삼성 만들면 대박 날 것 같긴 한데. 아니, 여기 길몬 나왔어 미친. 아, 9레벨이시네. 그러면은 킹능성 있지. 9레벨이면 아마 지금 3퍼인가 그럴 거야. 넣을게. 에보 넣을게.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선생님. 마나가 왜 이렇게 많이 들죠? 마나가 안 차는데요? 데미지 600밖에 안 되고 3초인데 마나가 더럽게 안 차는데요? 얘네 다 찰 동안 반도 못 찼는데? 이거 맞는 건가요? 야, 이거 이러면은 캐논벌몬으로 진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600을 하기 전에 이거 300을 두 번 쓰고 말아. 시너지 때문에. 얘는 쳐맞아야지 스킬을 쓰네? 쳐맞기 전까지 스킬을 절대 못 써. 아, 이거 원래 길몬이 나왔어야 돼 빨리. 이거 4개 뽑고 레벨업을 빨리 한 다음에 길몬을 뽑았어야 됐어. 와, 카메몬. 나만 안 나와 전설이 아주 그냥. 가자! 응? 과연 내가 저 에보를 살 수 있을까? 이거 다 다음 버티면은 살 수 있어. 과연 내가 이 한 텀을 버틸 수 있을까? 어, 뭐지? 이거 악마 시너지 회복 왜 이렇게 많이 돼? 아, 에보르타 안 잠갔어. 안돼! 또 똑같은 기적을. 아니야! 이럴 수 없어. 이게 아기벌몬이 나쁘지는 않은데 버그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아까 보니까 악마 시너지 애들이 갑자기 체력이 빵빵 차던데? 이거 한번 악마 위주로 한번 가볼게요. 차라리 임프 넣는 게 나아. 야, 이거 체력이 생각보다 많이 차는 것 같은데? 원래 옛날에는 차는 게 눈이 안 보였거든? 하나 축하의 몸만 나오면 된다. 앞에 버틸만한 애들이 지금 없네. 알지? 에보 찾고 레벨업만 계속하면 돼. 아, 케라몬 이거 선 넘었지? 나만 안 떠, 샹. 카메몬? 카메몬 같은 소리 하고 왔지. 역시 팬텀이 효자요. 한 번 더 팬텀! 이야, 팬텀이 효자야. <laughs> <gasps> 이걸 레나가 나와버렸구. 야, 레나 조그매진 거 뭐냐. 더 이상 튕길 수가 없어서. 봐봐, 봤지? 방금 진짜 완전 개실패였는데 갑자기 피 확 찬 거? 여기서 케라몬만 뜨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구미호몬 스킬 이펙트 개멋있다. 인게임도 저렇게 바꿔주시면 안 돼요? <gasps> 이러면 길몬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개좋거든요. 성장기라 지금 개빨리 뒤진 건데, 아니 난 솔직히 이 케라몬만 얻으면 돼. 이 케라몬이 진짜 개좋아요. 보시면은 초당 최대 생명력의 8%만큼 순수 피해주는 디버프라서 케라몬이 진짜 좋아. 일단 에보르트 보자. 25라운드까지는 아마 얼추 버틸 수는 있을 것 같거든. 이야, 진짜 팬텀이 해자라니까? 악마에서는? 에보랑 이게 진짜 도사몬이 나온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laughs> 게임 끝났습니다. 케라몬이 진짜 개쩌다니까요, 솔직히. 지금은 이제 레나몬이 진짜 더 센데, 얘가 이제 스킬 한번 터지면은 레나몬 피해량 그냥 뛰어넘어. 캐라몬 딜 달달합니다, 선생님들. 오, 캐라몬 딜 하나도 못 넣네. 도사몬이 짱이야. 여러분, 레나몬 보이면 무조건 사세요. 끝났어요. 얘네들보다 급한 게 얘네 3명이야. 설마 1등각 오지게 섰나요? 아기 벌모나 미안하다. 아무래도 내가 너를 이끌 수는 없을 것 같아 아직. <gasps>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니야, 이번에는 좀 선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는 거 선 넘었어. 아! 따라라라. 아니야. 선생님! <laughs> 임펠 삼성 가자. 임펠 삼성 가자. 아, 이거 보셨나요? 이게 공격덱 간 다음에 길몬 한 마리만 나오잖아? 아구몬이랑 흑아구 절대 안 뒤져. 그라우몬 혼자 살아남아 있는 거 봐. 와, 그리고 포 한 번 쐈는데 피해복됐어. 야, 이거 악마 시너지 대박이다 진짜. 팬텀은 무조건 삼성 찍어야 되고 주력 딜러라서. 그 다음에 얘도 침묵 때문에 삼성 찍어주는 게 좋아요. <gasps> 이거 선 오지게 넘었는데요 선생님? 이 파닥이 몇 마리죠 이거? 이거 절대 질 수가 없어. 상대방도 악마야. 하지만 케라가 일성이군. 아, 여기에 딱 카메몬만 넣어주면 딱 좋을 것 같아. 와, 그 와중에 이거 봐봐. 지원도 달성됐네. 야, 이거 좋네. 시너지만 6개 발동했어 지금. 카메 찾자. 어? <laughs> 그리고 내가 여기서 진다고 해도 얘가 어차피 지기 때문에.
약불벌 시너지 실패하고 악마형을 해봤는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스코데블몬 삼성 무조건 만들어주고, 여유 되면 인프몬까지 만들어주고, 드라큐나 추카이는 2성까지만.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어느 정도 좀 버텨줘야 돼요. 뒤에가 이제 마법 애들이다 보니까 데미지 스킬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앞에서 버텨줄 녀석으로 아수라몬이랑 이제 운 좋게 나온 길몬으로 버텼고, 케라몬 나오고, 확실히 진짜 한마디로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역시나 전설이 짱이다. 이거 아기벌몬 시리즈는 제가 나중에 한번 더 해볼게요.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